그 뭐 심심하면 그걸 또 건드는데 그 독도 우리 땅 지금 우리 땅.
일본과 독도 관련 분쟁이 일어날 때마다 거침없이 분개하며 TV에 자주 등장한 이분.
그 미친놈들 우리가 그 안 뺏기도록 단디해야지요.
일본 땅이 아니고 우리 한국 땅이다.
50여 년간 독도에서 생활한 독도지킴이 김성도 씨입니다. 그는 독도의 최장 거주자이자 세 번째 주민, 독도 최초의 세금 납부자 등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는 병원도 전화도 없었던 척박한 섬 독도에 1965년에 처음 들어갔습니다. 물이 부족해 빗물을 받아 생활해야만 했고 아프기라도 하면 배를 타고 나와야 했습니다. 태풍으로 집이 무너지기도 했지만 그는 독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
그래 안 살아보면 그거를 모른다 그래. 그런 세상은 없지 싶은데. 안 그래요?
2014년 그가 낸 독도 최초의 국새는 독도 시료집의 증거가 됐습니다. 그의 존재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증거 그 자체였습니다. 그런 그가 지난 21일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
반평생을 바친대죠. 독도가 좋아서 지키려고.
그는 간암으로 5년 동안 3번의 수술을 받으면서도 기력이 있는 한 독도에 살면서 일본의 도발에 대응하겠다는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.
우리가 다 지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독도는 우리 땅 화이팅!
10월 25일, 오늘은 독도의 날입니다. 고 김성도 씨의 명복을 빕니다.